MSI bracket 3일차 1라운드 BLG와 PSG 탈론의 경기는 예상과 다르게 풀꽉까지 가는 엄청 비등한 경기였습니다. 이미 LCK LPL과 타리그 간의 격차가 벌어진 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이었지만 어제 프나틱의 분전 때문인지 PSG도 약간 기대를 받긴 했는데요. 1세트 준지아의 마오카이가 bottom을 노리며 엘크를 잡아냈고 나름 분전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힘의 격차는 어쩔 수 없다는 것처럼 한타에서 완벽하게 PSG를 압도하며 BLG가 크게 앞서갔습니다. 이후 한타에선 BLG가 정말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며 격차를 더욱더 벌렸습니다. 하지만 2세트부턴 충격적인 결과가 이어졌는데요.
이기고 나니까 얼마나 든든해요.
대놓고?
옆구리에서 아우소리 와, 그냥 뿜어내버리니까 이제는 value로 찍어 눌러버린다.
대놓고? 이건 PSG?
후반까지 버티면서 커버린 메이플의 아우솔이 BLG를 노렸고 그대로 한타에 승리하며 LPL 챔피언 BLG를 잡아냈습니다.
PSG 탈론 못 막아요.
갈 수 있네요, 세트를!
그냥 5대.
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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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
와, 이러면은 BLG가 에지 다운.
넥서스가 이렇게 방해가 됩니다!
3세트는 열받은 BLG가 PSG를 응징하듯 완벽한 한타 설계로 24분 만에 게임을 마무리하며 해프닝으로 끝나는 듯 했는데요. 하지만 이어진 4세트에선 PSG 탈론이 또 한 번 괴력을 보여주며 한타에서 BLG를 압도했습니다.
해야죠!
빈요? 빈딜 봐야 돼.
잡혔어요!
네, 바이트 터지고 이러면
이러면 위험하, 다 위험하죠! 빈도 끊깁니다!
PSG 탈론! 이러면
PSG 탈론이 잡아냅니다!
그 한타 한 방으로 우승 후보로 평가받는 BLG를 격침시키며 5세트로 향했네요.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GG!
GG.
5세트는 벼랑 끝에 몰린 BLG가 T1을 연상케 하는 주도권 픽을 잡으며 PSG 탈론을 상대했는데요. 앵그리 BLG는 이전 세트가 생각 안 나게 완벽하게 압도하며 경기를 주도했습니다.
뿅뿅!
이거 한 명씩 계속
아드가 빠지면
아, 다 끊기나요?
사냥당하는.
아, 이거 다 사냥당하는.
아우,
이거는 완전 다 끊기네요.
이거 BLG가 많이 열받았네. BLG가 많이 화났어요.
결국은 포탄 날렸고 우디도
예.
네, 그냥 앵그리가 빅앵그리네요.
결국 위기를 맞긴 했지만 열받은 BLG가 PSG 탈론을 제압하고 상위 라운드로 향했네요.
이제 이 5세트를 마감 짓기 일보 직전.
설렜냐?
아, 결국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GG.
경기 후 관계자들의 반응이 정말 이슈가 되었습니다. 북미 레전드 더블리프트는 캐드럴이 BLG를 S+로 티젠보다 위로 평가하자 돈 받은 거 아니냐는 반응이 재조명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MSI에서 어느 팀이 우승할 것 같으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